오늘은 토요일 오후 한 시입니다. 오늘은 이 카페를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밖에서 볼 때 답답하게 생긴 곳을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왠지 오늘은 나와서 먹고 싶네. 근데 또 제가 멀리는 못 나갈 것 같아서 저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니, 들어와 보길 너무 잘했네. 아니, 들어와 보기 너무 잘했네. 밖에서 볼 때는 깜깜한데 이렇게 밖에 안에서도 보니까 이렇게 아, 너무 좋습니다. 분위기가. 아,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찍을 수가 없는데. 칵테일도 있다니. 아, 너무 컵이 너무 예쁘네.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기. 아, 사람이 많아서 찍을 수가 없어. 아, 바리스타가 굉장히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짤짤한 우유를 마- 잘 만드는구만. 와, 진짜 부드러워요. 와, 무슨 맛이 키스 같달까? 와, 커피 여기서 제일 맛있네, 이 동네에서. 원래는 씁쓸한 맛이라서 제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커피를 너무 잘 만드네. 아. 아니, 밖에서 볼 때는 무슨 감옥같이 생겼는데 저렇게 예쁠 수가. 아니, 근데요, 내가 메뉴판에서 커피가 사 불인 걸 봤거든요. 근데 사 불 오십이라고 하길래 아, takeaway만 사 불인 거냐. 근데 그럴 리가 없잖아요. 사실 메뉴판에, 메뉴판에 이렇게 써 있는데. 물어봤더니 근데 하는 말이 내가 주문한 게 오트 밀크 커피였대요. 아, 그래서 약간 그렇게 씁쓸한 맛이 났었던 건가? 아씨, 갑자기 나 커피 한 잔 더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어쩐지, 어쩐지 너무 씁쓸했어. 아니, 커피 마실 때는 몰랐거든요. 뭔가 커피 맛이 되게 아무튼 몰랐거든요. 근데 내가 주, 주, 계산하면서 나 오트 밀크 안 시켰다고 그랬는데 왜 아, 아무 말도 없지? 왠지 그래도 밀, full, full, full cream milk를 로 만든 커피를 다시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왜일까요? 그나저나 오늘 토요일이라서 저기서 오가닉 마, 마켓이 열거든요. 원래는 토요일날 무조건 일어나서 저기부터 가는데 오늘은, 오늘은 별로 아사히 스무디가 안 땡겨서 안 갔었거든요. 뭐가 먹고 싶긴 한데 그게 뭔지 모르겠네. 샌드위치 같은 것도 먹고 싶고 막 한식도 먹고 싶고요. 제가 별로 한식을 그렇게 즐겨 먹는 사람이 아닌데 오늘따라 그런 게 먹고 싶은데 이 동네에 없고, 또 만약에 있었어도 그렇게 맛있게 하는 데가 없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게 먹고 싶을 때 쌀국수나 아니면은 태국 음식 같은 걸 먹거든요. 아, 뭐가 먹고 싶긴 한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참. 속상합니다. 속상해. 아씨, 속상해. 오늘도 저녁에 일을 합니다. 여기까지 온 김에 제가 좋아하는 그 베이글이나 사가지고 집에 가야겠습니다. 아, 오늘따라 굉장히 피곤하네요. 그 며칠 동안 이번 주에 많이 바빴어서 그랬나? 굉장히 피곤하네. 아, 뭐 혼자 사니까 저런 거 사보고 싶어도 냉장고 성능도 떨어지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나도 먹고 싶은데. 비가 와서 그런가 동네가 정말 조용하네요. 저도 이렇게 좀 가라앉게 되는 것 같아요. 아까 좀 전에 커피를 마셨지만, 좀 전에 커피를 마셨지만 집에 가서 아이스 롱블랙이랑 같이 먹어야지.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직 토요일이고요. 지금이 다섯 시가 조금 넘은 것 같으니 제가 오늘 여덟 시에 일을 하니까 아직 시간이 넉넉하게 남아있어서 저는 일하러 가기 전에 뭔가를 먹으려고 합니다. 아까 베이글을 하나 사 먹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 또 뭔가가 먹고 싶네. 그래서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비가 와서 그런가? 쌀국수가 그렇게 땡기더라고요. 근데 쌀국수를 생각해보니까 또 락사도 이 동네에 맛있다고 하는 데가 있어서 거기를 가볼까 했, 했는데 아무래도 또 맛이 없으면 막 속이 상할 것 같아서 쌀국수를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벌써부터 이 동네에 파티 피플들이 나돌아다니는 게 보이는군요. 오늘 왠지 바쁠 것 같은데? 그러거나 말거나 나는 쌀국수 먹으러 가는 길! 원래도 요리를 잘 안 하지만 요새는 더 더 안 해서 정말 식비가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잠을 좀 푹 잤거든요. 그랬더니 살 것 같네요. 잠을 자는 시간도 그렇게 길게 자지도 못하지만 자꾸 밤낮이 바뀌니까 그렇다고 완전 막 새벽 여섯 시에 끝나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랬으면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막 네 시에 끝나서 집에 와서 자, 잠들 때가 한 다섯 시인가 그래요. 그리고 낮에 일 시작할 때는 한 시에 하기 때문에 엄청난 차이는 아닌데 그게 굉장히 사람을 피곤하게 하더라고요. 그, 그 시간대가 계속 바뀌니까 잠을 자다가도 일찍 깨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아니, 몇 주 전에 어떤 커플이 들어와가지고 막 저한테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얘기를 나눴는데 그들이 만난 지 일 년이 됐고 지금 사귀는 사이래요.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일주일 후, 후인가 그 여자가 혼자 와서 막 술을 마시더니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 남자가 혹시 여기 다녀갔냐고. 그래서 아니라고 했더니 그 남자랑 헤어졌대요. 그날 이후로. 무슨 일이냐 했더니 아, 벌써 도착했네. 삼 일 전에 가격이 올랐답니다. 그래서 이 불이나 올라서 십팔 불을 냈습니다. 그나저나 그 커플 중 여자가 와가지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 남자랑 헤어졌다고. 그래서 그 남자가 안 왔기 때문에 안 왔다고 말을 했는데 그 남자가 자기에게 얼마나 나쁜 짓을 했는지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여자 얘기만 들었을 때는 이 남자가 너무너무 나쁜 놈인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이틀인가 후에 그 남자가 혼자 찾아온 겁니다. 근데 그 남자가 그 여자랑 헤어졌다는 얘기를 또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여자가 왔었냐 뭐 그런 얘기는 하지 않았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막 얘기를 하는데 또 그 남자 얘기를 듣고 보니까 이렇게 나쁜 여자가 없는 겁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남자가 말하기를 이 여자가 자기한테 너무너무 집착을 했대요. 그리고 막 아직 일 년밖에 안 만났는데 그리고 그 일 년 만나는 것도 막 진짜로 사귄 것도 아니었는데. 오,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음, 일단 좀 먹고 음? 먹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쌀국수는 뱅스타운이 정말 맛있는데 아쉬운 대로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땀 한 바가지를 흘리면서도 다 먹었습니다. 아니, 그 남자 얘기를 들어봤을 때는 그 여자가 일 년밖에 안 만났는데 그렇다고 해서 사귄다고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데이트를 하는 상황이었나 봐요. 그런데 불필요한 너무 깊은 관계에서나 할 것 같은 그런 말들을 많이 했고 너무 자기한테 집착을 하더래요. 그래서 이 남자가 아, 이제 더 이상 이 여자를 못 만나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막 슬슬 거리를 두고 막 하는 거였는데 그럴 때마다 이 여자가 상처를 받았고 그 여자는 그 안 좋았던 경험들을 저에게 이 남자는 나쁜 남자다 하고서 저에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저는 근데 그 여자가 나를 찾아와서 너가 왔었는지를 물어봤다라는 말은 하질 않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중간에서 뭐 그런 거를 전할 것도 아니고 관심도 없고 저는 사실 되게 불편한 상황이었거든요. 왜냐면 그 남자가 나한테 살짝 장난으로 약간 들이댄 적이 있었는데 그들이 처음 왔을 때요. 잠깐 들이대는 그, 그때가 있었는데 보통 커플들이 와서 그런 경우가 많진 않지만 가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냥 장난으로. 그래서 저는 장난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겼거든요. 근데 그 여자가 그때 저를 찾아왔을 때 너가 이제 그 남자를 가져도 돼 이러면서 아니다 아니다 그 남자 나쁜 남자야 너 그 남자 조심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여자가 빨리 좀 갔으면 좋겠는데 막 제 앞에서 그 남자의 얘기를 막 하면서 한탄을 하면서 막 그러길래 저는 나름대로 위로를 해줬습니다. 근데 그 여자가 갑자기 저의 전화번호를 물어보는 거 아니겠어요? 저랑 무슨 코리안 바비큐를 먹으러 같이 가고 싶고 나랑 친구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아, 이게 웬 말이야. 너무 불편해서 거절하고 싶었지만 이 여자를 위로하고 있었던 상황에 딱 정색하면서 전화번호는 주고 싶지 않다라고 말을 하기가 좀 뭐해서 전화번호 줘도 어차피 연락 안 오겠지. 연락 와도 바쁘다고 둘러대면 되고 어차피 바쁜 건 사실이니까 별 그렇게 깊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줘버렸습니다, 번호를. 그랬더니 아이고 깜짝아. 그랬더니 <laughs> 그 여자한테 어젯밤에 저 일하고 있는데 문자가 온 겁니다. 안녕, 나 누구누군데 그때 그 남자 혹시 왔었니? 이러는 거예요. 아니 분명히 그때 우리가 막 얘기하고 그랬을 때 그 남자 나쁜 놈이니까 자, 너 이제 앞으로 그 남자 만날 생각하지도 말고 그냥 잊어버려라. 더 좋은 사람 만나든지 아니면은 너 혼자 너의 인생을 즐겁게 살아라. 뭐 그런 얘기를 하, 하고 헤어졌었거든요. 근데 왜 이제 와서 그 남자를 또 찾고 있는지. 물론 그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닙니다. 뭐 사람을 그렇게 쉽게 잊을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근데 왜 나한테, 왜 나한테 그걸 물어보냐고. 그 사실 왔었잖아요, 그 남자가. 근데 그 얘기를 해주기가 싫은 겁니다. 그럴 필요도 없고. 그래봤자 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무슨 얘기를 했는지 다 물어볼 텐데.
그걸 또 다 얘기하려고 생각하니 너무나 곤란하고 해서 그냥 그, 나, 그 남자가 오지 않았었다라는 얘기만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니 분명히 뭐 월요일 날 왔었을 텐데 이러는 거예요. 어떻게 그걸 안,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남자가 월요일 날 왔는지 언제 왔는지 기억도 안 나고요. 또 저는 정말 관심이 없거든요. 저는 이 관계에서 제가 중, 중간에서 껴서 뭔가 이렇게 도와주고 싶지도 않고 이간질을 시키고도 싶지도 않고 중간에 낀 이 기, 기분이 굉장히 불쾌합니다. 저는 원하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근데 왜 자꾸 나를 이렇게 문자까지 해서 귀찮게 하는지. 저는 더 이상 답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여자도 저에게 더 뭐라고 하진 않더라고요. 근데 그 여자가 오늘 만약에 오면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한단 말인가. 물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불편하니까 이러지 말라고. 나는 중간에서 이렇게 하고 싶지 않다. 나는 관심 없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할 것입니다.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기분 나쁘네. 아니, 물론, 물론 누군가를 사랑한다거나 누군가에게 집착한다거나 하면 이럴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럴 수 있지. 근데 그걸 당하는 사람이 그렇게 기분이 좋지만은 않단 말이야. 정말, 정말, 정말 피곤하다, 피곤해. 왜 이렇게 곤란한 일들이 자꾸 생기는지.